1절에서 22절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함께 읽습니다. 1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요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셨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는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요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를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자격도 없는데, 우리 삶의 자리도 형편없는데, 늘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사는데 이렇게 잊지 아니하시고 다시 한번 주의 말씀으로 불러주시고 기도의 문, 그 문을 활짝 열어주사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주의 백성들 공허하게 돌려보내지 마시고 예비하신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사 찬송하며 뛰어나갈 수 있도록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가리시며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어제에 이어서 우리 오늘 시편 33편 말씀을 같이 묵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은 그를 찬송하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을 오해해서 인생의 성공처럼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을 잃어버리는 굉장히 위험한 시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방향을 잘 잡으시고 그것을 위하여서 우리가 충성, 봉사, 헌신할 때에 아버지께서 채우시는 하늘의 복을 누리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영향력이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말씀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삶을 결단할 수 있는 그 귀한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원하는 우리의 사명의 말씀이 있죠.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는데 그 목적이 있답니다. 그의 백성, 그의 찬송을 부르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삶이 딱 맞으면은, 매칭이 되면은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우리도 그렇게 쓰임받아서 감사하고 그렇게 애쓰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는 아버지도 기쁘시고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 가운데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할 것인가, 왜 찬양할 것인가, 이런 말씀을 주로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 1절에서 3절 말씀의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찬송할 것인가, 너희 의인들아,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선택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명이고 우리의 생명이고 우리의 목적이고 오늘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라는 것이에요. 어디로 갈 겁니까? 무엇을 할 겁니까? 원하는 일, 정해진 일, 내 계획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길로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할 겁니까? 내 능력, 내 지혜, 내 경험대로 할 겁니까? 내 실력으로 할 겁니까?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늘의 은혜로 감당할 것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 능력을 넘어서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 성경에서 나타나는 모든 기적이 본인들이 원해서 일어난 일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그의 능력으로 길을 열어주시고 바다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만나를 먹이시고 바위에서 물을 샘솟게 하사 마르지 아니하도록 채우시는 것이 우리 아버지의 능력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무덤을 깨뜨리시고 부활하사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 놀라운 역사적 사실을, 아니 역사가 기록하지 않았어도 우리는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세요. 그분이 그 길을 열어주신 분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세요. 그러므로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 명령 따라서 덮어놓고 찬송할 수 있는, 덮어놓고 할렐루야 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한번 그러한 자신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라시기를 바래요. 안 되는 일을, 안 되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도 할렐루야, 주님의 뜻입니다. 이거 정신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 자리 저 자리 우리 계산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불편함과 어려움과 억울함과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사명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이 세 가지 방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찬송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즐거이 찬송하라 하고 있어요. 즐거워하라, 즐거운 마음으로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억지로 지는 십자가도 귀하지만 기쁨으로 달려나가는 그 길이 얼마나 복됩니까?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내가 이 길을 달려갈 때에 이게 십자가의 길인 것은 알지만은 죽음 나를 죽이려고 40명의 사람들이 나를 죽이지 아니하면은 밥을 먹지 않겠다는 칼을 품고 있는 이 길을 달려가지만 그래도 나는 기웃거리면서 숨어서 정탐꾼처럼 그렇게 가지 않는다. 나는 이 길을 달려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우리를 좌우하게 만들지 맙시다. 즐겁게 찬송합시다. 주머니가 비어도 즐거움으로 찬송합시다. 왜냐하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부끄러움이 우리의 신앙을 고자질하고 고발한다 할지라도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송합시다. 그것을 덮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감사하며 찬송하라고 합니다. 감사는 은혜의 화답이라고 했어요. 은혜의 화답이기도 하고 감사의 화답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공을 벽에 튀기면은 공이 다시 돌아오듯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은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채워주시고, 은혜를 받았으면은 감사하고, 감사가 넘치면 은혜가 넘치고, 감사의 문이 열리면 은혜의 문이 열린다라고 하는 이 질서를, 신앙의 질서를, 단순한 질서를, 유아기적인 질서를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셔서 감사하고, 빼앗으면 불평하고, 고치시면 감사하고, 병들면 불평하고, 이러한 상황에 따른 감사가 아니요. 입술 벌리면 감사, 위를 바라보면 감사. 오늘 뭐 어떤 일을 만나든지, 나를 해코지 하든지, 나를 괴롭게 하든지, 나를 오해하든지, 아버지 바라볼 수 있는 이 신앙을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또한 열 줄 비파로 찬송하라 라고 말합니다. 열 줄 비파로 찬송하라. 비파가 한 줄만 남아도 설령 그 비파의 줄이 다 끊어져도 우리는 감사하며 찬송하겠지만은 열 줄 비파로 찬송하라. 합력하여 합심하여 마음을 같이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찬송하라. 우리 이렇게 같이 이 새벽의 제단을 깨울 수 있는 믿음의 동지들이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다른 자리에서 올라왔지만은 이 자리에서 한 말씀을 받고 그 한 말씀을 위하여 그 한 말씀을 받고 합심하여 먼저 말씀에 의지하여서 기도합시다 하는 것이 이러한 말씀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뭐 10길, 100길, 1000길 다 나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삶의 자리가 달라요.
삶에서 만나는 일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모든 내 삶을 내려놓고 이 자리에서는 우리의 첫 입술 열어서 기도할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답하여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병이 들어서 낫고 싶어요. 문제가 짓눌러서 좀 일어나고 싶어요. 깨트리고 싶어요. 여호와께 구할 만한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오늘은 우리의 첫 입술 열어서 기도할 것은 우리 마음 합하여서 아버지 찬송하라 하시니 내 형편은 이 모양이지만 내 사정은 이걸 이렇지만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 믿고 그대로 순종하여 찬송하렵니다 하는 우리 성도들의 찬송이 우리의 첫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아무나 찬송하자고 했을 때에 찬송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의 백성들, 택하신 백성, 선택된 백성이 그렇게 찬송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찬송하며 이해할 수 없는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찬송해야 되는가? 이 설명을 오늘 4절에서 19절 대부분의 말씀을 통하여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으로 찬송합니다. 맞습니다. 내 한계는 바닥입니다. 내 갈 길은 제한입니다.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천지를 지으셨어요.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교회를 잔해하려고 칼을 품으며 달려가던 그를 바꾸셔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오히려 낯선 이방의 땅에 달려나가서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자로 그 삶이 변화되는 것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훌륭한 선생을 만났습니까? 좋은 교육을 받았습니까? 인격체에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생각부터 순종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빛 아래 굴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는 이방을 위한 나의 복음의 그릇으로 내가 택했다. 내가 택했다. 우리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변합니다. 바뀝니다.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우리 인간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코에 아버지의 생명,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내가 몸부림치는 것 귀한 열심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은 어려운 일 만날 때 한숨 쉬는 것 당연합니다.
막힌 길 만났을 때 죽겠다 하소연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런데요, 성도는 그러면은 안 돼요. 성도는 자기의 한계를 다다랐을 때에 위를 볼 수 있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신데 우리 아버지 무시하지 마세요. 우리 아버지를 믿고 꽉 믿고 그 손 붙잡고 오늘도 할렐루야로 찬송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셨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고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다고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명령하시면 우리의 모든 짓눌렀던 짐들이 다 깨어지고 우리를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좀 묵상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인데요. 마지막 20절에서 22절에 중심되는 내용인데요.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보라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란다, 이 야할이라는 한 말씀은 쳐다본다는 것이 아니에요. 시각, 우리 시력으로 쳐다보는 게 아니에요. 쳐다보는 거는 기적을 볼 수는 있습니다. 기적을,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눈먼 소경이 눈을 뜨고 죽은 자가 일어나는 이런 기적의 현장에서 볼 수는 있어요. 그런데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그리고 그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하는 기도 아니겠습니까? 기도는 그저 내 사정 쏟아놓고 이럽니다 저럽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무슨 이 명령서 내려놓듯이 증명 영수증 써놓듯이 그냥 줄줄줄줄줄줄줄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 사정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아버지의 뜻을 구하세요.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세요. 이것이 세상에서 통하는 말이기는 하지만은 우리들의 표현으로는 믿음이에요. 기다리세요. 소망을 가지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벌레만도 못한 나를 주백성 삼으셨다면은 이보다 못한 일이 뭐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시듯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오늘 우리의 작은 발자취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자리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기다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오늘도 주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기도 시간 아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나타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형편인지 나는 알지 못해요. 그래서 나는 일부러는 아니겠지만은 막 무슨 일이 있을까 무슨 일이 있을까 막 들어가서 찾으려고 막 얘기 좀 해봐요 막 그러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형편 가운데에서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하여서 기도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에 의지하여서 잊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잊었습니다. 잊었습니다. 내 삶이 아니라 아버지의 삶이라는 것을 잊었습니다. 잊었습니다. 무턱대고 감싸며 찬송하며 하나님 내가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특권마저도 하나님의 축복인데 잊었습니다. 오늘 찬송이 회복되어지는 이 귀하고 복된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를 찬송하라. 찬송할 수 없을 만큼 우리의 삶은 답답합니다. 피폐합니다. 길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찬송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존재로 살아드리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어서 말씀의 축복을 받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르신 주의 백성들 그저가지 아니하도록 아버지 이 한 말씀, 이 한 말씀 새기고 돌아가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한숨 대신에 이렇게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찬양합니다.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삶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의 생명 같은 호흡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 일을 잊고 엉뚱한 자리에서 바쁘게 살았다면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 입술에 찬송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입술 열었을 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우리 이 아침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먼저 이 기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잊었던가, 내가 하지 않았던가, 멀리 바라보지 마세요. 젊었을 때에 펄펄 뛰며 찬양했던 거 추억하지 마세요. 바로 어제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찬양했던가, 내 입술이 영광을 올려드렸던가, 우리가 잊었던가, 잊고 살았던가, 우리 시간에 한번 말씀 생각하면서 하지 못했거든 회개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회 주시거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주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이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우리 산불 재해를 만난 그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시간에 또한 선교를 위하여서, 세계 선교를 위하여서 한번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의 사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